인류가 문명의 태생 때부터 사랑해왔던 금은 희금속이 아닙니다. 금은 전혀 희귀한 금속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공업 발달 이전의 문명에선 금을 대량으로 채굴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거기에 쉽게 변하지 않는 성질과 비교적 쉽게 여러 모양으로 변경할 수 있다는 성질 때문에 옛날부터 장식구로 많이 사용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금은 딱 보면 반짝반짝하고 뭔가 고급스럽게 생겼잖아요. 그런 것들도 한몫했던 것 같습니다. 금은 화학적으로 보면 참 재미없는 그런 금속입니다. 사람들에게 알려진 다른 모든 화학 물질과도 화학적인 상호작용을 잘 보이지 못한다고 하죠. 그런데 이런 화학 반응이 없고 쉽게 모양을 만들 수 있고 당시엔 채굴의 어려움 때문에 옛날 문명에서는 금을 장신구뿐만 아니라 화폐로 사용하기까지에 이르렀습니다. 반면 교사로 철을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금과 비슷하게 반짝이기도 하죠. 쉽게 모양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과 공기로 인해 너무 쉽게 부식이 되어버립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의 가치가 떨어져 버리는 화폐는 사용이 불가능한 화폐겠죠. 그래서 옛 문명은 다른 금속보다 오랫동안 그냥 놔둬도 변하지 않는 화폐로 금을 선호했던 것입니다. 또한 철은 너무나도 풍부했습니다. 뭔가 풍부하다면 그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기 마련이죠. 그렇다는 말은 같은 물건을 사도 더 많은 양의 철을 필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물가 상승과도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무거운 철을 짤랑짤랑 들고 다니면서 장을 보는 건 매우 불편한 일이겠죠. 금이 아주, 아주 적절하게 희귀 있기 때문에 화폐로서 적절한 가치가 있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은도 그러면 금과 비슷한데 왜 금보다 가치가 비교적 낮았느냐? 많이들 아시겠지만 은도 시간이 지나면 쉽게 변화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금의 그 쉽게 변하지 않는, 오랫동안 변하지 않는 그 성질이 금의 가치를 매우 높여주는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훨씬 실용적인 현대화폐의 등장으로 금은 더 이상 세상에 직접적인 화폐로 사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금의 인기는 그래도 현대 사회까지도 그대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다들 금 좋아하시죠? 좋아하세요? 금? 안 좋아하세요? 좋아하시죠? 그 인기가 몇천 년, 수천 년 동안 그대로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금을 채굴하고 재련하는 일은 이제 비교적 쉬워졌어요. 요즘은 금광 자체를 발견하기가 힘들고 예전보다 더 많이 불어난 세계 인구 때문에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금은 이제 기본적으로 가격이 높은 채로 생산이 됩니다. 기술력이 좋아져서 금의 재련이 쉬워졌다고 하는 것이지 지금도 순금을 재련하는 데에는 엄청난 작업이 들어갑니다. 금광에서 채굴한 원석을 1000도 이상의 온도에서 40일 동안 세 번의 작업을 거쳐 남는 것이어야만이 순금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며칠 동안이요? 40일 동안 1000도가 넘는 온도에서 세 번의 재련 작업을 거쳐야 순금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원석에서 순금을 추출할 수 있는 양이 얼마나 한정되어 있냐면 요즘엔 동광석, 즉 구리가 주로 들어가 있는 광석에서 금을 추출해야 한다고 합니다. 금이 주를 이루는 금광석은 이제 더 이상 구할 수 없다고 하기 때문이죠. 이 동광석을 채굴해서 동광석 3톤, 자그마치 3톤을 녹여 구리를 빼고 불순물을 빼고 기타 다른 광물들을 빼고 그러고 나서야 남는 금은 37.5g이라고 합니다. 동광석 3톤을 녹여서 나오는 금이 37.5kg이 아니고 37.5g, 10톤 정도라는 것이죠. 정말 대량으로 생산하기엔 힘이 많이 드는 그런 광물입니다.
여기에 기본적인 경제학을 가미하여 설명하면 금이 워낙 많은 사람들이 사고 싶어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금의 생산 곧 공급이 시장, 곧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금을 사려면 정말 많은 돈을 지불해야 한다는 것이죠. 금이 그렇다면 현대사회에서는 반지와 목걸이와 이빨, 예쁜 것들로만 사용되느냐? 이것도 아니죠. 금이 변하지 않는 그러한 성질 때문에 그 가치는 문명의 변화에 따라 시간이 지나도 크게 변동하지 않았습니다. 실제 현대에 사용되는 화폐도 어떻게 보면 종이 쪼가리일 뿐이라 쉽게 찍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 가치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세계 가장 큰 경제를 가지고 있는 미국의 화폐 달러는 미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금의 양과 그 가치에 따라 달러의 가치를 매깁니다. 여기에 다른 대부분의 나라들이 미국 달러의 가치에 따라 자신의 나라의 화폐의 가치를 매기는 사실을 감안할 때 금은 세계 경제의 기준이 된다라고 말해도 사실에서부터 크게 동떨어진 말은 아니라는 것이죠. 금이 더 이상 직접적인 화폐는 되지 못하지만 전 세계 경제의 기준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한 신기한 일입니다. 금이 모든 걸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순전한 금의 상태로 변하지 않고 평생 동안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실제로 현대 공업이 발달되기 전까지 오랫동안 사람들은 금이 절대 변형되거나 변질되지 않는 그런 불변의 상징물로 여겨왔습니다. 그렇다면 욥이 지금 당하는 고난 끝에 도달하려 했던 그 순금과도 같다는 그런 믿음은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걸까요? 욥은 고난이 오기 이전에 잘 나가던 사람이었습니다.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죠. 재산도 많고 자녀도 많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라고 욥기 1장에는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욥은 두 번에 걸쳐 고난을 받는데, 첫 번째는 욥이 가진 모든 재물과 자녀들을 잃는 고난이었으나 그 고난을 받고 나서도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의로움을 지켰고, 두 번째는 욥의 온 몸에 종기가 나는 고난이었죠. 너무 심하게 가려워서 도자기 조각으로 긁어야 할 정도의 종기가 온 몸에 퍼진 그런 고난을 받고 나서도 욥은 하나님을 전혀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욥의 아내가 와서는 이런 일들을 당하고도 왜 가만히 있느냐 라고 윽박지르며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뭐 이런 심한 말들을 늘어놓아도 욥은 그 의로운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았더랬습니다. 어떻게 자신의 믿음과 의로움을 여러 번 증명한 욥이 도대체 얼마나 더 연단을 받아야 더 순전한 의인이 되고 더 큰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할 일이 있다고 10절과 같은 고백을 했을까요? 제 생각엔 10절의 고백은 평소 욥이 어떤 믿음의 자세로 임했는지 잘 나타내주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그가 고난 가운데서도 의로울 수 있었던 믿음의 기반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23장에서 욥은 아직 그가 고백했던 10절의 믿음의 자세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 것을 조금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욥의 믿음은 대단하지만 욥이 고백한 대로 아직 순금과 같이 될 여지가 있는 그러한 믿음이라는 것이죠. 아니, 욥이 의롭고 하나님에 대한 최고의 믿음을 이미 두 번에 걸쳐 보여준 상태인데 믿음이 더 연단될 가치가 여지가 있다고 하는 말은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에 대한 답을 알려면 오늘 본문의 나머지를 한번 자세히 읽어봐야 합니다. 일단 11절에서 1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여기서 욥이 하고 있는 말이 뭡니까? 나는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음식보다 더 귀하게 여긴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스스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13절, 14절 이어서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리라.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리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이 두 절에선 하나님이 하시고자 정하신 일이면 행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나에게 하시고자 정하신 일, 즉 고난이죠. 바로 이 고난을 이루셨고 더 이루실 일들이 많다고 욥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네 절에서 욥이 하고자 하는 말을 다 이해하셨나요? 욥에게 닥친 고난을 듣고 친구 세 명이 찾아와서 욥에게 하는 말이 지금 닥친 너의 고난은 욥이 죄를 지어서 그런 것이니 회개하라고 엄청나게 몰아붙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 욥은 계속 자신은 믿음대로 의로운 일을 한 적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고난을 주시는지 모르겠다. 그 이유라도 나는 알고 싶다라고 변론하던 내용 중에 한 부분이 오늘 본문의 네 구절이라는 것입니다. 난 의로운데 하나님이 왜 고난을 주시는지 도저히 모르겠다 하는 이런 욥의 생각의 결론이 뭡니까? 하나님이 두렵다입니다. 본문 15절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여기가 욥의 믿음의 현 주소입니다. 10절에서 한 믿음의 고백은 욥이 그래야 한다고 알고 있었던 목표에 대한 고백이고 11절에서 17절까지는 욥의 믿음의 현 주소를 나타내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욥의 믿음의 현 주소도 매우 훌륭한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그가 두 번의 고난을 받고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그 행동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순금이 되지 못한 욥의 부족했던 점을 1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에서 잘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욥이 부족했던 점, 또 욥기 마지막에 가서 하나님께서 직접 욥에게 책망하셨던 점은 첫째, 욥이 하나님을 포함한 세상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있다는 식으로 말한 것과 둘째, 욥이 자신에게 닥친 고난의 의미를 이해하려고 했던 점입니다. 다시 한번, 첫째, 욥이 하나님을 포함한 세상 모든 것을 스스로 잘 이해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말한 것과 둘째, 욥이 자신에게 닥친 고난의 의미를 이미 이해하려고 했던 점입니다.
욥이 13절과 14절에서 말한 듯이 자신이 하나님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말한 것이 욥의 첫 번째 부족한 점이었고, 12절과 12절에서 말한 것처럼 자신은 의로운 사람인데 왜 이런 고난이 왔는지 모르겠다고 말한 말들이 두 번째 부족했던 점이라는 것이죠. 나중에 욥기의 끝에서 욥이 자신의 부족한 점들을 깨닫게 되자 회개하고 한 말이 무엇이었냐면 욥기 42장 3, 4절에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욥기 42장 3, 4절. 욥기 42장 3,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욥이 실제로 자신이 온전히 알고 이해하고 있는 것은 전혀 없다라는 사실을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섭리 앞에서 자신은 전혀 무지한 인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10절에서 이미 고백한 대로 말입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렇다면 다시 한번 순금의 상태는 무엇인가? 라고 물었던 질문으로 되돌아가면 결론은 이렇게 됩니다. 욥이 말했던 고난 끝에 오는 순금과 같은 상태는 인간은 아무것도 모르는 존재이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전혀 모두 다 이해할 수 없다는 고백과 함께 나에게 주시는 모든 것, 심지어 그것이 극심한 고난이라고 하더라도 그 원인을 이해하려기보다 온전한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선 티끌보다도 못한 인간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다 이해하려 한다면 차마 그 온전하신 뜻을 다 이해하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만 늘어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금과 같은 믿음은 내 자신이 너무나도 부족하고 또 부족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맡기어 내가 고난받고 이해하기 힘든 일들을 마주하더라도 그 원인을 이해하려 하기보다 감사함으로 인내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아직까지 좋은 믿음은 내 안에 여러 가지 이해, 지혜, 선한 마음, 인내, 사랑, 믿음 등이 늘어나고 그것들을 쌓아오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순금과 같은 믿음은 오늘 본문 욥기서의 말씀처럼 나의 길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내 속에 내 자신이 쌓아왔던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고 내 안에 있는 모든 불순물들을 떨궈버리고 내려놓는 것만이 순금과 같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천도가 넘는 용광로 안에서 불순물들이 다 제거되어져 순금과 같이 나오는 모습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질문을 하나 드리며 오늘 설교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삶이 던지는 모든 고난과 역경을 맞이하면 어떻게 하시렵니까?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괜히 나를 괴롭히신다 하며 불평, 불만만을 마음에 품고 지내시렵니까? 아니면 이 우주 만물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나 자신이 다 알 수 없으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다 이해하고 계시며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고난도 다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신 섭리 안에 있음을 믿고 그 순금과 같은 믿음대로 영원히 변하지 않을 그 순금과 같은 믿음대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감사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렵니까? 순도 100%의 정금, 순금과 같은 여러분 믿음을 가진 여러분들 되셔서 욥과 같이 하나님의 가늠할 수 없는 능력과 섭리를 감사하며 따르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